먼저 259번 부터 할게. 예. 먼저 259번 합시다. 먼저 이거야. A 3승 더하기 B 3승 더하기 C 3승은 3AB. 얘 보자마자 그냥 원래 답은 그냥 이거 바로 나와야 돼. ABC는 그냥 같은 뭐야? 정삼각형 이게 나와야 돼. 따지고 보면. 오케이? 원래는 이게 나와야 돼. 왜? 얘 빼기는 0이지. 근데 얘는 인수분해하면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잖아. 근데 ABC는 길이니까 얘가 0이 될 수 없어. 그러면 얘가 0이지? 그러면 얘가 0이라는 건 뭐야? ABC가 같다잖아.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얘 답 몇, 얘는 뭐야? 정삼각형이지. 근데 정삼각형인데 결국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얼마야 지금? 6이잖아. 맞아? 그러면 얘 한 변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야? 2라는 거지. 됐나요? 그래서 이거야. 우리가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A야. 그럼 높이는 외워놔. 2분의 루트 3A야. 넓이는 얼마? 4분의 루트 3 A 제곱이야. 그러니까 A가 지금 얼마? 2니까 결국 이 넓이는 얼마야? 루트 3이 돼야지. 됐나요? 여기까지? 돼? 이 공식을 몰라? 그러면 여기 선 내리면 항상 수직 2등분 되니까 여기 얼마야? 1이지? 그러면 얘 뭐야? 피타고라스 정리. 얘 제곱과 얘 제곱의 합은 얘 제곱이잖아. 그러면 결국 얘가 얼마? 루트 3이 돼야지, 높이가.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3에서 루트 3 이렇게 뽑아야 상관없는데 갖다 써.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자, 265번 갑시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는 거야. 예. 아, 중3이다. 중3 때 정삼각형 넓이랑 높이 배운 적 있을 거야. 다음 265번. 예. 지금 265번 보면 3x제곱 플러스 ax제곱 빼기 5x 더하기 2를 인수분해를 하면 x-2, x-p, 3x 플러스 c가 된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 맞아? 그럼 뭔 말이야? 여기에다 얘 x 얘가 0이 되면 x에다 2를 대입하면 얘는 뭐야? 0이 되겠지.
왜? 2를 인수로 갖고 있잖아. 그러면 2를 집어넣어. 2를 집어넣으면 12. 4a 빼기 10 더하기 2는 0이라고. 그러면 4a는 얼마 돼야 되냐? 마이너스 8이니까 플러스 4는 0이잖아. 그럼 a는 얼마? 마이너스 1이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a가 마이너스 1이야. 얘가 얼마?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그리고 나서 얘가 지금 미안. 아, 틀렸다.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내가 잘못 봤어. 잠깐. 이거 3승. 맞지? 미안. 다시 2 집어넣을게. 2. 2 집어넣으면 8이니까 얼마? x에다 2 대입하니까 8이니까 24. 2 대입하니까 얼마? 4a. 2 대입하니까 10 더하기 2는 0이 나와야지. 그래서 16 더하기 4a는 0이잖아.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4. 그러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4니까 이제 뭐 하겠어? 조립제법 해야지. 조립제법 하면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2, 1. 그리고 0 되는 게 뭐야? 2잖아. 그러면 제일 처음 거 내려오고 곱했을 얘랑 더하니까 2, 얘랑 곱하니까 4, 마이너스 1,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2, 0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2고 얘는 상수항 1창, 2창이니까 3x제곱 2x 마이너스 1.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얘 인수분해 되지? 3, 1, 1, 2, 2고 여기 마이너스. 그래서 얘는 결국 x 마이너스 2고 3x 마이너스 1, x 더하기 1 이렇게 되게. 그래서 b는 얼마? 1. c는 얼마? 마이너스 1. a는 마이너스 4가 나오겠지. 계산해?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래서 답 마이너스 2 나오네. 다음 266번. 266번 보면 x 마이너스 y의 3승, y 마이너스 z의 3승, z 마이너스 x의 3승 이렇게 돼 있지. 네? 이런 거 인수분해 하라고 하면 다 풀어내야 된다. 그냥 싹 다. 다 풀어야 돼. x 3승 바로 풀게. 난 3x 제곱 y 플러스 3xy 제곱 마이너스 y 3승. 얘도 <clears throat> y 3승 마이너스 3 y 제곱 z 플러스 3 y z 제곱 빼기 z 3승.
얘는 z3승 마이너스 3 z제곱 x 더하기 3 zx제곱 빼기 x3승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얘 없어지잖아. 이렇게. 그리고 이 z도 없어지네. 웃긴 게 x도 없어졌네. 이렇게. 그러면 얘는 뭐야? x 2차, y 2차, z 2차네. 그러면 먼저 그럼 뭐야? 아무거나 내림차순 하면 되잖아. 그러면 x로 하자. x제곱이 있는 거 어딨어? 여기 있지? 그냥 묶어. 마이너스 3 y 여기는 얼마? 플러스 3z 하고 x제곱 이렇게. 이제 x 있는 거, x 있는 건 얘고 또 x 있는 건 여기지. 그러면 x로 묶어. 3y 제곱 마이너스 3z 제곱 하고 x. 그리고 남는 건 얘네. 네? 그러면 얘는 그냥 뭐로 할까? 마이너스 3yz로 묶으면 y 마이너스 z 되네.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얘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y 마이너스 z의 x제곱. 얘 3으로 묶고 합차지. y제곱 마이너스 z제곱. 그러면 얘는 3으로 묶고 y 마이너스 z, y 플러스 z, x 빼기 3yz 다음에 y 마이너스 z 이렇게 되겠네. 돼? 그랬더니 뭐가 보여? 공통인수 보이지? 그리고 공통인수 또 뭐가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3도 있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z로 묶으면 결국 x제곱 여기는 빼기 y 플러스 z에 x 되겠고 마이너스 3 묶었으니까 플러스 yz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인수분해 되지? 얘는 뭐야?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z 이렇게 묶이잖아. 그래서 얘 답은 마이너스 3 y 마이너스 z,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z 이렇게 되겠지. 근데 답지는 이 마이너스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답지는 마이너스를 여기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정리한 것 뿐이야. 얘는 y 마이너스 z, x 마이너스 y, 얘를 z 마이너스 x로 바꿔준 것 뿐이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됐지? 그래서 이런 거는 인수분해할 때 무조건 완전제곱꼴이나 이런 게 있으면 어쨌든 다 풀어서 정리한 다음에 내림차순 다시 해야 된다. 다음 270번.
270번 보면 이거야. A 더하기 2B 마이 플러스 1은 0 인데 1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4B제곱 플러스 4AB. 근데 얘를 잠깐 보는데 뭐 A도 2차 B도 2차 이거긴 해. 맞아? 근데 얘 잠깐 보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다. 이 뒤에가. 왜? 빼기로 묶어봐. 얘 먼저 얘로 쓸게. 이렇게 되잖아. 그럼 얘는 뭐야? A 마이너스 2b의 제곱이잖아. 1 빼기. 잠깐만. 빼기로 했으니까 미안해. 어, 맞네. 됐나요? 여기까지? 네. 그럼 얘는 뭐야? 합차지. 얘 1제곱이잖아. 한 번은 더해주고 한 번은 빼주고 이렇게 돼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잘 봐. 야, 여기 예, 1 더하기 A. 어? 1 더하기 A지. 그러면 1 더하기 A는 결국 마이너스 2b니까 얘가 얼마? 마이너스 2b. 됐나요? 여기까지? 야, 여기는 1 플러스 2b. 1 플러스 2b는 뭐야? 마이너스 A네. 얘 마이너스 A라고. 그러면 얘는 얼마? 마이너스 2. 돼? 그러면 결국 얘는 얼마? 4 AB가 나오네. 이상하다.
근데 앞에 거 저 1 플러스 A가 마이너스 2니까.
아, 미안해. 마이너스 2b니까 미안. 여기 하면 마이너스 4b니까 얼마? 8ab. 오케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답 5번. 271번 갈게요. 271번 보면 한 모서리 길이가 A하고 B인 정육면체 두 개 있대. 정육면체가 두 개 있대. 정육면체 A, 얘도 A고 높이, 가로 세로 높이가 다 A고, 하나는 뭐야? 정육면체인데 다 B인 정육면체라 이거야 지금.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이거의 부피의 차가 7이래. 야, 얘 지금 누가 커? A가 더 크잖아. 길이가 얘가 더 커. 그러면 얘 부피는 가로 세로 높이니까 A 3승이 부피고 얘도 얼마? B 3승이지. 근데 부피의 차는 얼마? 7이다. 이렇게 알려준 거지. 근데 한 변에 둘레의 길이의 차. 야, 한 변에, 아, 한 면의 둘레야. 야, 한 면. 한 면은 얘지.
네.
얘 한 면의 둘레는 얼마야? 4A지. 얘 한 면의 둘레는 얼마야? 4B 아니야?
이 둘레 길이의 차가 4. 아, 4a 빼기 4b는 얼마? 4다. 아, a 빼기 b는 1이구나. 됐나요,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문제는 뭐야? 지금 뭐 구하래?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구하래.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얘하고 얘를 이용해서 푸는데 잘 봐. 야, 3승 나오는 건 a 빼기 b의 3승밖에 없잖아. 그러면 a 3승 마이너스 b 3승 마이너스 3ab a 빼기 b지. 근데 얘가 얼마야? 1이니까 1이고 얘 1이니까 마이너스 3ab잖아. 근데 이건 얼마래? 7이래. 오케이? 이건 7이라고 나와있지. 그러면 얘가 얼마야? ab는 2가 나와야지. 결국 얘가 얼마라는 거야? 2라고. 근데 이제 제곱 구하는 건 뭐야? A 빼기 b에 제곱하면 되잖아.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지. 근데 얘는 1이니까 1의 제곱은 1이고 얘 2니까 빼기 4잖아. 그러면 얘 얼마 돼야 돼? 4 나요. 5가 돼야지. 아, 이 둘이 합은 얼마? 5구나. 그래서 답은 얼마? 7 나오네. 다음 72번 갈게. 오케이? 됐나요? 그냥 공식 뭐 이거잖아. 차 A 빼기 B는 1이고 A 3승 B, B 3승 7일 때 이거 구해라. 됐나요? 다음에 272번 X 4승 AX 3승 플러스 BX 제곱 빼기 4X 빼기 4는 x-1 x-2 다음 QX로 인수분해야 된다. 맞죠? 인수분해한다는 거 나머지가 0이잖아. 그러면 x에다 뭐 대입해? 1. 1 플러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는 0이 나온다 이거야. 그래서 a 더하기 b는 계산하니까 얼마? 7 나오네. 그리고 x에다 이제 뭐 대입해? 2. 2 대입하면 16, 2 대입하면 8a, 2 대입하면 4b, 2 대입하면 8 빼기 4는 0. 그러면 얘는 8a 더하기 4b는 얘가 마이너스 12니까 넘어가니까 여기 마이너스 4 나오겠지. 그래서 얘 4로 약분하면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이네. 그러면 두 개 연립하면 되지. 두 식을 빼. 빼면 얘에서 얘 빼니까 마이너스 a, 얘는 없어지지. 얘에서 얘 빼니까 얼마? 8. 아, a는 마이너스 8이구나. A가 마이너스 8이니까 b는 얼마?
15가 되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뭐 구하래? A가 얼마? 마이너스 8. 그리고 B는 얼마? 15. 이렇게 됐지? 돼? 지워 되지, 이거? 뭐 이거 니네 대입하는 거잖아. 돼? 근데 뭐 구하래 이제? Q3 구하랬지? 그럼 여기에다 뭐 대입해? 3 대입해. 그러면 Q3 나올 거 아니야. 됐나요, 여기까지?
마이너스.
여기에서 어쨌든 마이너스 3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3인 거니까 다 숫자로 나올 거 아니야. 대입해서 정리한다. 다음 274번. 야, 274번 보면 3587 15의 3승 15의 제곱 빼기 15 더하기 2는 a 곱하기 b 이렇게 된대. 결국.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를 계산한 게 얘죠. 맞아? 근데 얘가 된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15를 잠깐 x로 두면 x3승 더하기 x제곱 빼기 x 더하기 2 잖아. 인수분해 돼, 안 돼? 인수분해가 되냐? 안 돼. 2 맞아? 잠깐만. 인수분해 돼, 안 돼? 얘 인수분해하면 2 대입하면 8이고 4고 빼기 2 더하기 2 안 되구나. x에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얼마냐? 마이너스 8 플러스 되네. 조립제법 마이너스 2로 조립제법 된다 해. 오케이? 그러면 조립제법 해. 1, 1, 마이너스 1, 2. 뭐로? 마이너스 2로. 그러면 1, 마이너스 2고 더하니까 마이너스 1, 더하니까 2, 1이고 마이너스 2는 0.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2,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x가 뭐야? 15지? X가 15니까 이거 얼마야? 17이고 얘 15, 15의 제곱은 얼마야? 225지? 얘 15 집어넣으면 결국 얼마야? 빼기 14 해주면 되지. 그러면 얼마냐? 1이고 1이고 211. 그래서 A는 17, B는 211. 그래서 둘이 더하면 228 나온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냥 인수분해 하는 거네. 네. 다음 75번. 75번 보면 야, A라는 거는 뭐야? 한 변의 길이가 루트 5인 형태지. 근데 A는 얘는 몇 개? 한 개 있다 이거야. 그리고 B라는 건 이렇게 있는데 얘는 하나는 루트 2, 루트 5, 루트 5. 얘 B. 근데 얘는 몇 개 있대? 6개 있대. 그리고 C라는 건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얘가 루트 2, 루트 2고 루트 5야. 이게 C. 그게 12개 있어. 그리고 D라는 건 루트 2, 루트 2, 루트 2고 얘는 몇 개 있어? 8개 있다 이거야. 근데 이걸 이용해서 정육면체를 만든대. 그러니까 얘 한 개 있고, 그러니까 너희가 블록 쌓는다고 생각하면 돼. 얘가 한 개, 얘가 몇 개 있어? 6개. 얘가 몇 개? 12개. 얘가 몇 개? 8개야. 이걸 다 사용해서 이따만 큰 정육면체를 만들겠다 이거야 지금. 세 변의 길이. 그러면 얘네들의 모든 부피와 이거의 부피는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네. 그러면 얘 부피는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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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니까 그냥 잘 봐. 이제 이거야. 루트 5를 x라 하고 루트 2를 y라 하자 이거야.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x, x, x니까 부피가 얼마야? x 3승. 네? 이건 뭐야? x? 이게 x, x, y잖아. 그러면 얘는 6개 있으니까 6, x 제곱 y 이렇게 되겠네. 됐나요? 여기까지? 얘는 뭐야? X, Y, Y. 이게 몇 개 있어? 12개 있지. 12개 있으니까 X, Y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얘는 얼마야? Y, Y, Y 몇 개 있어? 8개 있다. 됐습니까? 근데 그러면 이 부피와 이거의 총 부피는 같아야 되잖아. 근데 얘 한 변의 길이 A, A, A니까 얘는 A 3승 이런 꼴이 나와야지. 정육면체니까. 근데 얘 보니까 어때? 공식이지? 뭐야? X 더하기 2y의 3승의 형태지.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게 한 변의 길이 아니야? 결국?
네.
그러면 x가 얼마야? 루트 5니까 루트 5 더하기 2 루트 2가 얘가 한 변의 길이라고.
루트 2.
그래서 a는 얼마? 2. b는 얼마? 1. 둘이 더하니까 3 나오겠네.